오늘 며칠이죠?
오늘은 오월 십사일입니다.
그러면 오월 십사일이 혹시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
오월 십사일은 스승의 날 전날이에요.
네. 아, 스승의 날 전날. 동시에 오늘은 좋아하는 사람에게 장미를 선물해주는 로즈데이라고 합니다.
어?
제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장미를 한 송이 준비했는데 이미 지금 여기 돼 있거든요?
에?
보이시나요?
어디요?
장미가 투명색입니다.
투명색?
네.
안 보이는데요?
어, 제 눈에는 저는 투명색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아까부터 계속 여기 있었거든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 장미를 똑 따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색깔을 입혀야겠죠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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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어머, 어머, 어머. 네. 네.
색을 입히고 여러분들께 장미를
우와! <laughs> 우와, 예쁘다.
<laughs> 같이 들고 계시니까 되게 조화로우신 것 같아요.
네. 감사해요.
네.
음, 무향.